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정말 흥미진진한 영화를 추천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최근 개봉한 조정석 주연의 파일럿입니다. 유퀴즈에 출연할 정도로 잘 나가던 파일럿 한정우는 술자리에서의 부적절한 언행으로 한순간에 모든 것을 잃고 실업자 신세가 됩니다. 항공사에 지원하는 족족 연거푸 불합격의 고배를 마시던 정우는 유튜브 메이크업 아티스트인 여동생 한정미의 이름으로 부기장에 지원하고 정미의 도움을 받아 실제 인터뷰에서도 여성 파일럿으로 합격합니다. 정우는 공군사관학교 후배인 기장 현석과의 비행에서 비상상황을 맞이하게 되고 당황하는 현석을 대신해 비상착륙에 성공하면서 국민적 영웅이 됩니다. 유명해질수록 주위 사람들과의 관계가 복잡해지고 친밀해질수록 정우의 정체가 탄로날 상황이 자주 발생하게 됩니다. 과연 정우는 자신의 정체를 숨긴 채 계속 비행을 할 수 있을까요? 정우의 국민영웅 이미지를 이용해 이익을 추구하려는 회사 측의 요구에 정우는 어떤 결정을 내리게 될까요? 탄로날까봐 아슬아슬하면서도 코믹적인 상황이 관객들의 마음을 들었다 놨다 합니다. 조정석의 코믹 연기는 두말할 필요 없이 최고의 웃음을 선사합니다. 여장을 한 채로 기장을 연기하는 조정석의 디테일한 표현과 감정 연기는 감탄을 자아내게 합니다. 흥미로운 파일럿의 사뿐만 아니라 예상치 못한 전개들에 지루할 틈이 없습니다. 또한 무더운 여름 시원한 영화관에서 가족, 친구, 연인과 함께 부담없이 보기에 좋은 영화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에 또 재미있는 영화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